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 무더위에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laughs> 오늘 창세기 32장 야곱의 변경된 시나리오 이 말씀으로 시원케 되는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길 원합니다. 오늘 창세기 32장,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 이 너겟 이제 늘 포인트를 이제 찾을 때 그 중심되는 문제들을 항상 제가 제기하면서 찾잖아요. 이게 항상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고 생명력이 충만한데 이게 보이는 사람한테 보이는 거고요. 질문하는 사람에게 답이 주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창세기 32장도 오늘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보니까 이게 야곱이 에서를 만나기 전에 심부름꾼들을 먼저 보냈는데 에서 형이 400명을 이끌고 온다라고 하는 그런 위기 상황이잖아요. 그럴 때 야곱이 기도하잖아요. 근데 12절까지 이제 기도했는데 13절에 아무 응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의 이제 근본 질문은 뭐냐 하면은, 아니 야곱이 그 삼촌 라반에게 있을 때에도 베델에서 외로운 나그네 시절에도 하나님이 응답하셨는데 왜 이 실제적인 위기 상황에서 금방 응답을 안 하시나, 이제 이런 이제 질문들을 우리가 이제 던지는 거거든요. 그럴 때 말씀이 어떻게 대답하나, 요게 이제 우리가 말씀 너겟, 말씀의 그 알맹이, 핵심을 이제 끄집어내는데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제가 이제 새로운 구약 해석, 이제 구약 주석학 수업할 때 항상 우리 학생분들, 우리 목사님들과 항상 나누는 게 이제 근본 질문을 발견하라, 요걸 항상 제가 요구를 하는데, 왜 여러분들 이게 이제 우리의 일반적인 질문 아니에요. 우리가 위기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금방 응답해 주시면 좋겠는데 응답이 안 떨어진다. 그런데 오늘 이 32장을 보니까 이 야곱의 시나리오가 변경된단 말이에요. 오늘 제목이 야곱의 변경된 시나리오. 그러니까는 처음에는 형 에서가 400명을 데리고 와서 공격하는 것으로 야곱이 이제 거기에 맞춰서 시나리오를 짠 거죠. 그래서 야, 6절 7절에 보니까 우리가 이제 두 대로 나뉘어서 한쪽에 치면 한쪽으로 도망가는 그런 시나리오를 잡고 있다가, 그러다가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으로부터 금방 떨어지지 않았는데 야곱이 기도 후에 변경된 시나리오로 간단 말이에요. 이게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우리가 위기의 상황, 어려움 속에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응답이 금방 떨어지는 것 같지는 않은데 기도를 통해서 나의 삶의 계획이, 시나리오가 바뀌는 거죠. 어떻게 바뀌었어요? 지금 야곱을 보니까 오히려 공격하고 그 공격에 맞서서 어떻게 우리가 방어하고 그런 모습에서 이제는 오히려 구체적인 선물 목록이 나와요. 그러니까 처음에도 형 에서에게 이제 그 심부름꾼 보낼 때는 좀 이렇게 유화책으로 하려고 했다가 어휴 공격해 오는 것 같다라고 했을 때 기도를 한 거죠. 그런데 이제는 기도 후에는 14절 15절에 보니까는 구체적으로 암염소가 200이요, 숫염소가 20이요, 암양이 200이요, 숫양이 20이요, 낙타 30, 또 그 새끼요, 암소가 40이요, 황소가 10이요, 암나귀가 20이요, 그 새끼 나귀가 10이라 하면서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그런 전쟁의 상황이 아닌 그런 외교술, 그 다음에 형을 설득하려고 하는 구체적인 계획들이 들어가는 게 그러니까 바뀐 시나리오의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두 떼로 나뉘어서 한 떼가 공격받아 한 떼는 도망가자 뭐 이렇게 처음에 세웠다가 기도 후에는 이제 두 떼에서 네 떼로 나뉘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에 자기랑 이제 제일 사랑하는 라헬과 이제 요셉을 이제 쫙 제일 뒤에 놔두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두 떼에서 네 떼로 이제 나뉘는 게 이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그 다음에는 이제 혼자 외로이 다 이제 앞서서 보내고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는 장면, 이 너무 유명한 장면이잖아요. 세 번째가 드디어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뀌는 거죠. 그게 그러니까는 오늘 이제 우리가 제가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서 이제 발견한 중요한 말씀이 뭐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 그런데 우리에게 금방 응답하시지 않는 것 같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시나리오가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래서 궁극적으로 야곱에서 뒤쫓는 자에서 이스라엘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늘 하나님과 대면하여 나아가는 자로 바뀌는 것을 이제 보게 되는데, 근데 여러분들 오늘 이 32장의 처음 부분과 끝부분을 보세요. 그러면 이제 이게 우리의 삶에서 정말 우리의 위기 상황 속에서 우리의 안목을 넓혀주는 귀한 말씀이 나와요. 처음 1, 2절은 마하나임의 환상을 보죠. 하나님의 사자들을 보죠. 아, 이것이 하나님의 진영이다. 하나님의 이제 앞으로 나에게 펼쳐질 어떤 그런 전쟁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는 진영이 갖춰져 있다. 마하나임의 환상과 그 비전을 보게 되죠. 그리고 끝으로 여러분들 그 끝 장면은 뭐예요?
야곱이 이제 밤새 씨름하는 가운데 이제 환도뼈가 나간 가운데 쩔룩거리면서 나가면서도 이곳은 브니엘이다. 또 하나님의 얼굴, 브니엘, 파님 엘, 파니엘, 브니엘 해서 하나님의 얼굴의 환상을 보죠. 마하나임의 환상, 또 하나 하나님의 얼굴의 환상, 그 비전. 이게 뭐예요? 야곱의 위기 상황, 그리고 그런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여전히 하나님의 응답이 없고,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지혜로 그렇게 계획하고 새롭게 나아가려고 하는데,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께서 이미 처음부터 끝까지 마무리까지 마하나임의 은혜로, 브니엘의 은혜로 함께 하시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항상 마하나임의 그리고 브니엘의 축복 가운데 거하고요. 위기 상황에 나는 있는 것 같고 안절부절하고 기도하는데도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는 것 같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걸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은 야곱의 변경된 시나리오 제목에서 이제 쭉 우리 말씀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원저 우리들 편저, 다시 말하면 하나님 원저 우리들의, 여러분들의 이름을 놓으세요. 하나님 원저 안근조 편저의 인생살이를 살아가게 되는 거다. 근데 요건 너무너무 중요한 이제 또 구약 성서의 역사를 쭉 보면서 구약 성서의 신학에 있어서 중요한 엑기스가 바로 이 제목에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원저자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마음대로 모든 걸 휘두르지 않는 폭군, 하나님은 폭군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분명한 우리들에게 향한 계획이 있으시지만 하나님 마음대로 좌지우지하지 않으세요. 우리들에게 맡겨주세요. 우리의 응답을 기다리세요. 하나님 먼저, 우리들 편저. 우리의 인생살이 신앙의 역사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고요. 우리 이제 본문에 보면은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28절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거는요, 엘은 아시죠? 엘, 하나님. 그럼 이스라 해서 이스라는 뭐냐면 사라라고 하는 동사의 미완료형이에요. 그러니까는 완료되지 않는, 그러나 여전히 현재적인 의미가 있고 미래의 의미가 있는데, 이스라, 사라에서 이스라 하면은 이길 것이다, 다스릴 것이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스릴 것이다 그런 뜻이에요. 원래는 이스라엘. 근데 왜 여기서는 내가 이스라엘이라 하리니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 이겼음이니라, 왜 천사가 그렇게 28절에서 얘기하느냐 하면은 그 이스라엘에서 엘을 목적으로 볼 때는 하나님을 이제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다 이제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엘은 목적어로도 나오지만 또 주어로도 나와요. 그리고 본래 이스라엘의 의미가 주어, 엘이 주어, 하나님께서 이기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실 것이다 그런 뜻이에요. 천사는 밤새 야곱과 씨름함으로 그 원래 사라, 이스라, 사라의 의미가 뭐냐면 이렇게 견주다 이제 그런 뜻이에요. 사라의 본래 뜻은 이기다라는 뜻은 없어요. 견주다, 그 다음에 버티다, 그 다음에 다스리다, 이제 그런 뜻이에요. 예. 그런데 그러니까는 이제 28절에 보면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그게 사라고 이겼음이라. 이거는 약홀, 겨루었는데 그 겨룬 걸 버틸 수 있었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는 천사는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네가 감히 이게 왜 하나님의 천사는 곧 하나님을 의미하니까 하나님을, 여러분들 이 시대에는 하나님을, 구약 성서 시대는 하나님을 뵈면 죽는 시대예요. 부정한 인간이 거룩한 하나님, 거룩한 천사, 하나님의 사자들 만나면 이제 소멸돼요. 그런 시절에 네가 하나님과 겨루 버틸 수 있었구나 이제 그런 뜻이에요. 왜? 너무나 간절하니까, 너무나 하나님을 붙드니까. 그래서 그 하나님을 붙들었을 때 네가 하나님과 기도하고 하나님과 씨름하는 걸 견딜 수 있었으니 네가 견디어 이겼다라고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이제 천사는 그렇게 주는 거고, 그러나 원래 이스라엘의 본래 뜻은 하나님을 싸우다, 하나님을 견주다보다는 하나님이 싸우신다, 하나님이 버티신다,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그런 뜻이 됩니다. 자, 야곱의 변경된 시나리오. 우리는 이제 항상 우리의 계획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계획에서 하나님 원저자의 그 각본을 기도를 통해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지혜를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변경된 시나리오로 갈 때 마하나임 브니엘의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변경된 시나리오로 나아갈 때 이스라엘의 축복이 주어진다.
결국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거고, 하나님의 원저자의 그 뜻이 나의 그런 편저자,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나의 지혜, 나의 경험들을 편저자가 뭐예요? 모든 여러 가지 편들을 묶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본래의 뜻을 발견했죠. 나의 경험, 나의 삶의 상황, 나의 구체적인 그러한 삶의 환경 속에서 나는 편저자만 하면 돼요. 하나님의 뜻만이 드러나게 하도록 우리가 편저를 했을 때 나의 변경된 시나리오에 하나님의 원저자의 뜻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축복이요. 이스라엘의 축복은 더 이상 야곱 뒤쫓아가고 생존 경쟁 아득바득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이 싸워주시고 하나님이 이겨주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런 이스라엘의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늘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먼저 여러분들 편저자의 삶을, 말씀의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